여자들이 좋아하는 이렇게 반존대를 하는 거야. 누나 혹시 어디 편찮냐? 이렇게 <laughs> 좀 반존대. 아 그럼 좋아해요. 예. 누나 식사 안 하냐? 승현이 형, 남자가 연하 여자한테 귀여운 걸로 매력 어필하면 될까? 된다면 어떤 식으로 어필하면 될까? 일단 안 되고요. 귀여움이라는 게 그, 하, 되게 어렵습니다. 남자가 생각하는 귀여움과 여자가 생각하는 그 귀여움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연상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오빠야. 그러니까 일단 오빠로서 할 걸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연상남으로서 갖출 걸 다 갖추고 나서 그 다음 귀여워야 돼요. 어, 연상남인데 연상남으로서 갖출 거를 다 갖추지 않고 귀여움을 갖다 그러면은 자, 잘못하면은 그냥 애새끼가 돼버려요. 아, 요 새끼 나이를 논구멍으로 먹었다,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좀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귀엽다는 게 여자 입장에서 이 사람은 절대 안 그럴 것 같은 사람 있지. 예를 들어서 뭐 마동석이 병아리를 좀 무서워한다, 약간 이런 거 있지. 그런 것처럼 아, 이 사람은 별로 그런 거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 근데 벌레를 좀 무서워한다든지, 의외의 부분, 무서워한다 안 무서워한다 뭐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도 뭔가 아, 이 사람 안 그럴 것 같았는데 되게 의외네. 권승현으로 예를 들면은 제가 보기에는 양주를 한 두 병 그냥 까도 두 발로 이족보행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알쓰예요. 술 오질나게 못 먹습니다. 못 먹어서 안 좋아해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제가 술을 존나게 좋아하고 존나게 잘 먹을 것처럼 생겼는데 알쓰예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을 보고 이제 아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지. 약간 그, 그런 거 있잖아. 그 느낌이 이런 거를 들고 이렇게 할 것 같은 사람이 요런 거를 들고 이렇게 끼랏 이렇게 하면은 좀 귀여울 수 있잖아요. 뭐 요런 거 이제 들고 봉인 해제 요런 거가 이제 귀여운 거지. 평소에도 좀 찡찡거리는 애가 요런 거 들고 catch you catch you 이러면은 조금 저 새끼 문제가 있다, 저 새끼 씹덕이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귀엽다라는 거는 반전 매력에 포함되는 영향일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연하남이야. 연하남이면 누난 내 여자니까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제발 부탁이니까. 그거를 해도 되는 연하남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를 나이에 상관없이 정말 남자로 보고 있다, 오빠 같다, 흔히 말해서 연하 안 같다, 동생 안 같다, 이런 느낌이 나는데 나이만 어린 거야. 나이만 어린 거. 연상남이로서 갖출 거를 연하남이 다 갖춘 상태에서 나이만 어린 거, 이게 연하남입니다. 그러니까 여자한테는 나이 어린 남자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연하남이 있고요, 이렇게 애새끼가 있죠. 예, 뭔지 아시겠죠? 연하지만 이 사람이 남자로서, 연상남으로서 좀 듬직한 거라든지 남자로서 갖출 거를 다 갖춘 그런 남자. 남자인데 나이만 어린 거, 그게 연하남. 그게 없는데 나이가 어리다? 그러면은 이제 애새끼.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연하남은 그냥 뭐래서 좀 귀여워요. 듬직하고, 아 맞다 얘 연하남이었지 어, 할 때 음?
귀여워. 요럴 때 귀여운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귀엽다라는 게 큐티, 뽀짝, 끼랏 이게 귀여운 게 아닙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laughs> 그거를 귀여움이라는 거를 뭐 좀 이렇게 무슨 뭐 귀여운 게 최고다, 그게 틀린 말은 또 아닙니다. 여자분들 입장에서. 왜냐면 여자분들 입장에서 귀여운 게 최고다라는 말이 나오려면은 일단 남자로서 남자 구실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귀엽기까지 해야지 귀여운 게 최고다가 되는 거지, 이 새끼가 남자 구실도 못하는 새끼인데 귀엽기만 하다라고 하면 이제 귀여운 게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걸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까지 염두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여자분들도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뭔가 형용화시키기는 좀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고려를 많이 한 상태에서 귀여움이 뭔지를 생각을 해야 한다. 오케이? 연상 여자만 나가다가 연하 여자를 소개받기로 했는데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냥 연상 여자든 연하 여자든 여자잖아. 나이가 물론 안 중요하진 않지만 신경을 쓰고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일단 여자잖아. 그걸 잊으면 안 돼요. 여자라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남자라는 거를 먼저 보여줘야 돼. 남자라는 거를. 그러니까 수컷이다. I am 수컷. 이거를 먼저 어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연상 연하 요 생각을 해야지. 그런 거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연상연하 어떻게 해야 된다, 연하남은 어떻게, 이러면은 제일 중요한 거를 놓치고서 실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 이제 자동차로 치면은 디자인이 어떻다, 뭐 실내 옵션이 어떻다, 열선 시트가 있다, 뭐가 있다, 뭐 어떤 기능이 뭐 이렇게 있다, 좋지. 좋은데 바퀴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바퀴. 자동차는 바퀴가 네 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바퀴가 네 개가 없는 상태에서 옵션이 아무리 좋아봐 의미가 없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자동차라고 하면은 우리가 머릿속에 바퀴가 네 개구나, 이게, 이게 있잖아. 그게 되고 나서 그 다음 옵션 얘기가 나와야지, 옵션 가지고만 아무리 해봤자 바퀴가 네 개가 없으면은 의미가 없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치. 연하남은 그냥 남자, 어린 남자도 딱히 아닌, 그치. 그 나이만 어린 거야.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그냥 다 남자야, 남자. 이제 남자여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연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남자로서 나한테 할 걸 다 해. 근데 나이가 어려. 그게 뭐야? 싱싱하다, 개꿀이다. 뭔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스물여섯 살이 스물네 살을 만나려면은 스물여덟 살의 남자가 갖고 있는 이거를 스물네 살 남자가 갖고 있어야 돼요. 뭔지 알겠죠? 그게 돼야 돼. 아니면 여자가 스물여섯 살인데 스물두 살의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든가. 여자가 나이를 똥구멍으로 먹은 거죠. 그렇죠? <laughs> 그게 있어. 그리고 또 뭐냐, 연상녀면은 또 연상녀만의 매력이 있잖아. 남자들이 좀 이렇게 판타지하는 것들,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 반대로 이제 연상녀 입장이면은 그런 거를 좀 충족시킨다? 요게 좀 있어줘야지 연하남들이 까룰랭 하면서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그렇게 까룰랭 하는 연하남은 연상녀 입장에서 좋아하지 않는다. 뭔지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는 경우의 수가 내가 연상녀인데 만나고자 하는 남자가 연하야. 그럴 때 그게 중요하죠. 그럴 때 고려를 해야 한다. 자, 아까 전에 뭐라 그랬죠? 자동차면은 바퀴가 네 개여야 되죠. 연상녀도 여자죠. 그러면은 여자는 어때야 돼? 예뻐야 되잖아. 오, 예뻐.
<laughs> 아, 예, 예, 마, 맞잖아. 아, 이거 부정할 수 없잖아. 연상인데 이 누나는 일단 동안이어야 돼. 동안이어야 되고 예뻐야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연상녀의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해야지 연상녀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게 일단 하나라도 빠지면 연상녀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나이만 처먹은 스물여덟 살 먹은 여자랑 스물네 살 먹은 여자랑 이렇게 있는데 둘 다 투투 안 챙겼다고 찡찡거려. 백일 안 챙겼다고 찡찡거려. 그러면은 스물여덟 살은 아, 나이만 처먹었구나, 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예쁘면 얘긴 달라지죠. 예쁘면 그거는 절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예쁘면 용서가 다 돼요. 근데 똑같다고 쳤을 때 스물네 살은 아직 그냥 뭐 어리구나. 그러니까 남자가 스물여섯 살 입장인 거죠. 스물여덟 살은 연상, 스물네 살은 연하, 두 살 두 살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건데 스물여덟 살이 그런다. 스물여덟 살이 스물네 살이랑 똑같은 짓을 한다. 그러면 아, 나이만 처먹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스물여덟 살 누나가 스물네 살보다 예쁘다, 몸매가 좋다. 그러면 스물여덟 살 승. 뭐 필요 없지. 좀 징징거려도 되지, 예쁘면. 근데 자칫 잘못해서 예쁜 거만 믿고 깝쳤다가 좆되는 수가 있죠. 그게 이제 남자 입장에서 스물네 살도 예쁠 수 있어요. 왜 예쁘냐? 네 살이 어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생김새도 이제 물론 취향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있어요. 예쁜 거는 무엇이냐 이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뭐냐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예쁜 거는 예뻐 보이는 거. 그죠? 그럼 네 살이 어리면 예뻐 보여요. 어 어, 이게 돼요. 남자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여자분들, 우리 숙녀분들은 더 잘 아세요. 본인 스스로가 가장 잘 알아요. 이거 솔직히 인정? 그러니까 이거 좀 약간 아 씨발 팩트 하긴 하지만 솔직히 인정? 아 맞잖아. 솔직히 인정하잖아. 어리니까 예쁜 거 좀 있잖아. 그지? 물론 이제 단순 하드웨어의 차이가 크면은 얘기는 달라질 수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물여섯 살 남자 입장에서 그렇게 예쁜 스물여덟 살을 만날 수 있다. 그럼 그 정도 되는 스물네 살도 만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고려 사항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스물여덟 살 입장에서 예쁜 거 믿고 깝쳤다가 자칫 잘못해버리면은 젊고 탱탱한 여자애한테 뺏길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연상녀로서 아까 얘기했던 부분들 있죠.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착 이렇게 해보면 연하남이 스물네 살 여자애한테 눈깔 돌아가다가도 아이 씨발 뭐 존나 못생겼네 이래버린다고. 왜? 그 스물여섯 살 남자 입장에서는 그 스물네 살 여자를 이제 처음 봤거나 눈가리가 잠깐 돌아갔는데 그 사람의 소프트웨어까지 알지는 못한단 말이야. 소프트웨어까지는 몰라요. 그냥 뭐 대충 착할 것 같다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겠지만 착한지 아닌지 정확히 모르잖아. 근데 스물여섯 살 누나는 나한테 너무 상냥하고 나한테 너무 숙녀숙녀고 나를 정말 남자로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는 그런 누나야. 그러면은 눈깔이 돌아갈 순 있어. 솔직히 말해서 잠깐은 이제 이 정도는 갈 수 있어. 근데 그게 다야. 거기서 끝이야. 더 이상 뭐가 없어. 근데 그때 스물여덟 살 누나가 음, 다 봤어? 그래? 음, 나 좀 봐 이제 이랬다. 그러면 이제 어? 아, 아니야. 저, 저기, 저기 메뉴판이 저기 있네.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자동차 지나가는 거 본 거야? 아니야, 누나가 최고지. 우리 자기가 최고 예쁘지. 어, 나는 뭐 그런 거 없어. 이러고 만단 말이야. 그러고서 남자는 어, 아, 씨발 잘해야겠다 이렇게 되거든. 근데 거기서 스물여덟 살 누나가 스물네 살 애새끼처럼 음, 불편. 음, 아닌데? 화난 거 아닌데? 아닌데? 삐진 거 아닌데? 아닌데? 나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닌데? 나 괜찮은데? 나 기분 안 나? 아닌데? 말 안 할 건데? 모르는데? 알아맞혀 보시롱? 이래버리면 이제 가는 거예요. 판단을 할 건덕지를 남자한테 줬잖아. 제공했잖아, 남자한테. 남자는 아, 이게 됐잖아. 그 셈을 하게 만들었잖아. 그치? 그런 건덕지를 안 주는 게, 그리고 노련하게 넘어가는 게 연상녀다. 어, 그게 이제 여자 입장에서 젊고 탱탱한 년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다. 오케이? 으악, 누나라고 하지마. 음, 이게 연하 남친을 둔 누나의 모습입니다. 누나 소리 되게 싫어해요. 근데 누나는 싫지만 누나는 좋아해요. <laughs> 묘하죠? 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왜 그러는지. 아시겠죠? 오늘 영상 요약. 누나는 싫지만 누나는 좋아요. 근데 그거 국룰 아니냐? 약간 누나 하거나 아니면은 이름 부르거나, 이름 부르면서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거나, 화났을 때 야! 이러거나 <laughs> 어, 뭐 국룰이잖아 사실. 아, 누나가 더 싫어요. 으악. 아, 좋아 죽는다는 뜻, 좋아 죽겠다는 뜻. 어이 아줌마. 야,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줌마? 아줌마는 근데 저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줌마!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이름 부르는 게 제일 좋지. 그럼 이제 딱 저런 타입은 그거지. 말 안 듣는다? 누나 저 왜 그래요? 바로 존칭, 극존칭. 아니면 누나 소리를 싫어하니까 누나라고 하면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렇게 반존대를 하는 거야. 반존대. 약간 이제 누나한테 말 시킬 때 누나 혹시 어디 편찮냐? 이렇게 <laughs> 좀 반존대. 아, 그럼 좋아해요. 예. 누나 식사 안 하냐? 바로 해버리는 거지. 꿀팁 드렸습니다. 침대 위에서 누나라고 하면 식는다고? 에이, 누나, 아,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누나라고 하면은 침대 위에서 누나! 이렇게 하니까 식지. 약간 이제 약간 아, 누나 이러면 좋아하지. 그러면 존댓말로 하면서 누나 너무 예뻐요. 아, 누나 움직여도 돼요? 약간 이렇게 해봐. 누나 만져도 돼요? 딱, 아, 씨, 야, 어? <laughs> 야, 섰다 누구야? <laughs> 야, 미쳤냐? 야, 아니 왜 공공장소에서 말기를 하고 그러세요? 마, 말기를 할 순 있지. 아, 그 뭐 물론 이제 할 순 있는데 본인의 건강 상태를 왜 깜빡이도 안 켜고 공유하냐고. 너무 좋대. 아까부터 저 성 이름, 성 이름이 문제야 항상. 편견인데 항상 이제 닉네임이 성 이름인 사람이 뭔가 좀, 좀 이상해요. 저분은 근데 그런 쪽으로 이상한 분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거 아니라고? 아, 그냥 그러면 저분은 그런 거 좋아하는 건가? 야, 씨나 탁 벗어 년아 탁. 취향이라고 하면 존중하겠. 아, 뭐야. <laughs> 와, 너무 좋다라고 닉네임이 에스이입니다. 한 글자가 빠진 것 같은데 제가 아무리 영어를 못해도 그 스펠링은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아프면 짜증난다. 아, 그쵸. 그 소리만 크게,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꿀팁 드렸습니다.
Call me, touch me, 누나 누나예, 누나 누나예, 누나 누나.